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아멘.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다 들린 찬양이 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열방 부시고 이 수한 마음을 비로소 번성케 하셨네. 아멘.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양 부르신 후에 이영환 장로님 나오셔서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의 잊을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구름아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우리의 산성이 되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날마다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정말 아버지 13년 전에 이 불모지에 하나님의 핏값으로 장선방 목사님을 아버지 주의 종으로 세우시고 아버지 귀한 거룩한 전을 세우시고 아버지 13년 이날까지 에벤에셀 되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으시옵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오늘 거룩한 제 하수같이 넘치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진희 목사님, 강사 목사님으로 세우시고 아버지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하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목사님 입술에 기름 부어주시고 또한 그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 큰 은혜가 넘치는 귀한 은혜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순복음주와 함께 큰 비전과 꿈을 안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고 말씀하신 주님, 그동안 장선방 목사님 정말로 아버지 새벽마다 밤낮 눈물로 부르짖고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오늘 이한 거룩한 전에 이 아버지 창립 13주년 기념부흥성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기념성회를 통하여 다시 한번 굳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더 하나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의 장중의 오른팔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원하옵고 바라옵기는 이 바쁘신 가운데도 아버지 귀한 주의 종님들과 성도들 귀한 제단을 뒤에 두고 이렇게 순복음주와 함께 아버지 축하를 하기 위해 오셨사오니 하나님 귀한 제단을 지켜주시고 악한 흑암의 세력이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의 불담으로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이 한 시간에 순서를 맡으신 귀한 목사님 순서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모든 시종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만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